드디어 돌아왔어요.
아, 겨우 따뜻한 침대에서 잘 수 있겠네요.
음, 기름이 잘잘 흐르는 고기도 마음껏 먹을 수 있죠.
모르가나, 넌 정말 자연을 사랑하는 요정이 맞냐? 왜 그렇게 고기를 좋아해?
제가 사는 보람을 함부로 말하지 말아주겠어요, 에단?
뭐, 쉬긴 하겠지만 이제부터가 진짜야. 코널 왕국에 가서 마크 왕을 설득하기로 했잖아.
그러고 보니까 에단 씨, 코널 왕국까지는 어떻게 갈 계획이세요? 펜딘 쪽으로 돌아가면 평탄한 길이고 랜츠다운 언덕을 넘어가면 가까워요.
그럼 답은 나왔네. 언덕을 넘어가자.
저 랜즈다운 언덕에 무시무시한 거대 마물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지 않을까? 지금껏 수많은 적과 싸워왔지만 잘 이겨냈잖아.
그 말대로야. 뭐가 나오든 베어버리면 그만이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어, 왠지 지나치게 낙관적이라 조금 불안하네요.
바보는 고민 따위 하지 않는 법이니까요. 자, 출발하죠.
으, 끔찍하네요.
하, 그럭저럭 따돌렸네.
아, 점액질 때문에 옷이 다 젖었어요.
정말이에요, 공주님. 이 찝찝한 기분. 다시는 만나기 싫은 존재예요.
고작 킹슬라임 정도에 지치다니. 한심하군요.
고작 킹슬라임에게 몇 번이나 삼켜질 뻔한 사람이 누구였더라?
삼켜지긴 누가 삼켜진다는 거예요? 킹슬라임 정도는 저한테 한방감이라고요. 제가 손 하나 까딱하면 바로...
응? 모르가나?
모, 모르가나님이 커다란 입을 잡아먹혔어요.
어두워요. 앞이 안 보여. 에단! 에단!
모르가나를 구하자! 아직은 저 녀석이 필요해!
네, 네.
앞으로도 필요로 해줘요.
저기, 모르가나님, 괜찮으세요?
불쾌한 냄새나 풍겨대는 한심한 요정왕 모르가나예요.
어쩌죠, 에단 씨? 모르가나님이 저래서요.
괜찮아. 이 앞은 잔챙이들 뿐이니까 모르가나 없이도 뚫고 나갈 수 있어.
그게 아니라 모르가나님이 괜찮을지 걱정이라는 거죠.
괜찮아, 괜찮아. 모르가나는 누구보다도 심지 굳은 요정이니까.
시끄러워요! 이 돼지! 잡아먹힐 뻔한 제 발을 간지럽히기나 하고!
<laughs> 아, 그, 그건... 그래, 살아있나 실험해본 거야.
제발 제 큐티 섹시한 옥체를 소중히 다루란 말이에요.
하?
제국군이에요.
이 녀석들, 우리 동선을 읽고 기다리고 있었어.
역시 네 녀석이 검의 인도자군. 저번엔 웬 한량이 지나가나 싶었는데 말이야.
조심해요, 에단 씨. 가헤리스는 전술의 천재라고도 불리는 인재. 방심하면 당하고 말 거예요.
음, 전술의 천재라. 검술의 천재는 아니네.
응?
검술은 약하니까 전술의 천재라고 하는 거 아닐까?
건방지군. 내가 이 자리까지 머리만으로 올라왔다고 생각하는 거냐?
아니, 그런 것 같아서. 저번에도 뒤에 쏙 빠져서 지시만 내리더만.
이, 이놈이? 이놈은 내가 직접 베어주마!
좋아, 흥분했다. 정면 돌파로 탈출하자!
이게 통한다고요?
이, 젠장!
역시 소문대로 검술은 형편없는데.
이 녀석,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
에단 씨, 이쪽으로 가야 해요.
흠, 그럼 다음에 보자고.
이, 이 애송이가!
<laughs> 드디어 국경을 넘었어요. 여기서부터 코널 왕국령이에요.
아, 좋아. 오, 물이 시원해 보이네. 여기서 좀 쉬어갈까?
어, 음. 에단 씨, 잠시 저쪽으로 좀 가주시겠어요?
응? 왜?
빠, 빨리요!
어, 어... 대체 뭐야? 모처럼 시원한 계곡에 왔는데 발도 담그지 못하고 쫓겨나다니. 아쉬움에 한숨만 내쉬고 있을 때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아, <laughs> 물이 굉장히 맑아요.
아, 뭐, 모르가나님! 막 주무르시면 곤란해요!
<laughs> 음, 젊다는 건 좋은 거군요. <laughs>
음, 이, 모르가나님도 당해보세요!
아, 아, 자, 잠깐! 저, 저는 어, 어, 물속이 무섭단 말이에요!
야, 이, 이 소리는...
<laughs> 오랜만에 씻으니까 좋네요. 역시 공주님, 훌륭한 생각이었어요.
네. 땀 범벅이 된 채로 코널에 도착하고 싶진 않았거든.
우와, 모르가나님이 배처럼 떠다녀요.
헛! 헛! 후! 잠수라면 몰라도 물에 뜨는 건 자신 있죠. 두 사람처럼 무거운 게 없으니까요.
어, 네? 무거운 거라니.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우와, 모르가나님! 이러지 마세요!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요. 금방 끝나니까.
어, <laughs> 모르가나님, 왠지 몹쓸 아저씨를 보는 것 같아요.
모르가나님!
아차!
어...
에단 씨!
아, 이, 이건 그... 갑자기 왜 쫓아냈나 싶어서 보다 보니... <laughs>
고대의 정령들이여, 요정왕의 부름에 응하라. 태초의 마력이여, 깨어나 눈앞의 적을 말살하라.
모르가나! 주문 외우지 마!
에단 씨! 용서할 수 없어요!
오해야, 엘리자베스! 아, 보긴 했지만 보이지 않았어!
대체 그게 무슨 말인가요? 변명은 필요 없어요! 에단 씨, 각오하세요!
에단님이 그런 분인지 정말 몰랐어요.
음, 드디어 변태 돼지를 처단할 수 있게 되었군요. 후후.
정의는 승리했다.
으, 에단 씨, 너무해요. 멋대로 훔쳐보고는 반항하다니. 에단 씨는 그런 남자였군요.
아, 훔쳐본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죽일 기세로 달려들 필요는 없었잖아.
최선을 다했지만 죄송합니다, 공주님. 에단님에게는 안 되겠어요.
좀 봐주긴 했지만 진 건 진 거죠. 어쩔 수 없네요. 오늘만큼은 마음대로 훔쳐봐도 좋습니다, 에단.
안 봐! 여기가 코놀 왕국인가?
전 마크 왕을 만나보러 가보겠어요. 베디, 같이 갈 거지?
기다려, 엘리자베스. 무턱대고 그렇게 찾아가면 안 돼. 항전하고 있다곤 하지만 아직 마크 왕의 의사를 모르잖아. 우선은 주변 마을을 살펴보자.
음, 뭐, 일리가 있네요.
아, 아직도 화난 거야?
뭐, 물론이죠. 에단 씨가 그럴 줄은 몰랐다고요.
그건 정말 미안한데 나 진짜 제대로 못 봤어. 물에 떠있는 누구 외에는 안 보였거든.
오, 에단. 방금 그 말은 그냥 넘길 수 없겠는데요.
거기! 코놀 왕국엔 무슨 용건이지?
겨, 경비병이에요. 시끄럽게 해서 수상해 보였나 봐요. 음, 음. 저기, 저는 엘리자베스.
척후병일지도 모른다! 붙잡아!
다짜고짜 공격이냐? 하, 그럭저럭 물리쳤네. 왜 사람 말을 안 듣는 거야?
괜찮을까요? 어쩔 수 없었다곤 하지만 오자마자 병사들과 싸웠는데.
거기, 여러분! 이쪽으로 와요. 여긴 안전해요.
응? 누가 우릴 부르고 있어.
묘족이네요.
구해주려는 거 아닐까요? 여기 계속 이러고 있으면 적으로 오해받을 테니까요.
그것도 그러네. 가보자.
다 봤어요. 당신들 강하더군요.
너는...
아, 메리는 묘족 잡상인이에요. 여러분들의 위용을 보고 거래를 하고 싶어서 불렀어요. 여러분은 외지인이죠?
맞아요. 방금 도착했는데 오해가 좀 있어서.
그건 걱정 마세요. 메리가 해결해드릴 수 있어요. 대신 지금 메리의 호의를 부탁하고 싶어요.
호위라니... 혹시 메리 씨는 곤란하신 건가요?
맞아요. 메리는 지금 위협을 받고 있어요.
음, 갈 길이 멀긴 한데.
부탁드려요. 코널 왕국의 병사대가 맞선 여러분이라면 믿을만하다고 생각되어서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하, 알겠어. 해결해준다니 어쩔 수 없지.
와, 고마워요. 당신은 멋진 남자군요.
뭐, 멋진 남자? 아, 그렇지. <laughs> 난 좋은 사람이야.
여자들 목욕을 훔쳐보는 사람이죠.
변태 돼지.
시끄러워!
이 꼬맹이 어디로 튄 거야?
그, 그럼 지금부터 호의 부탁드려요.
어, 어? 지금부터?
저쪽이다! 잡아라!
이제 괜찮아요. 안 따라오네요.
이제 말해봐. 뭘 했길래 쫓기는 거야?
메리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그저 장사를 잘했을 뿐이라고요.
그러고 보니 상인이라고 했었죠.
그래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거나 인기 품목을 전부 사들여 독점 거래를 주도하거나 하는 상인이에요.
음, 능력이 좋다고 해야 할지, 악덕 상인이라고 해야 할지.
에헴, 상인이라면 당연한 거라고요.
뭐 어쨌든 그렇게 수완 좋은 상인인데 쫓기는 걸 보면 역시 악덕...
아니에요. 저건 아마도 노예상 나라함의 부하들일 거예요.
노예상이요?
코날 왕국이 최근 묘족 노예들을 대거 들여왔는데 거기 메리의 동생 시리도 있어서.
동생분을 구하려다 쫓기게 된 거였군요.
맞아요. 특히 노예상 나르함은 불법으로 노예 거래를 하고 있고 학대를 심하게 하는 통에 죽어나가는 묘족이 많아요. 그런데 시리를 되찾기 위해 거래를 하려 해도 만나주지 않고 힘으로 뺏기에 저 혼자서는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호의를 부탁한 거예요. 반드시 노예상 나르함을 만나 협상할 거예요.
하, 아니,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지.
네? 더 좋은 방법이요?
불법 거래라며 그런 걸 두고 볼 수는 없잖아.
그, 그러면...
마침 돈도 필요하던 차에 잘 됐어. 쓸어버리자고!
오, 간만에 쓸만한 소리를 하는군요.
뭐야, 정말 여기에 그 노예상인이 있는 건가?
틀림없어요. 동생을 찾고 싶어서 백방으로 알아봤었으니까요.
그럼 전 이만 힘내세요, 에단.
응? 뭐야, 모르가나. 어디 가는 거야?
여관으로 돌아가서 따뜻한 침대에 몸을 맡길 예정입니다.
아, 뭐?
이렇게 어둡고 냄새나는 하수구에 들어가는 요정 봤나요? 못 봤죠?
못 봤지만 하수구에서 변사체로 발견된 요정 이야기는 알아.
어? 정말요? 그런 요정이 있다고요?
음, 바로 너!
예?
침입자다!
아무래도 돌아가는 건 힘들겠는데? 혼자라도 괜찮다면 말리진 않을게.
에휴, 심술이 가득 담긴 배려군요.
뭐냐 너희는?
시리를 돌려줘요!
젠장, 묘족 잡상인이었군. 재능 덕에 노예 신세를 면한 주제 내 일을 방해해!
근데 저 녀석 사람인가?
시리! 시리! 메리는 이 순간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 드디어 찾았어, 시리! 이제 떨어지지 말자, 시리. 꼭 붙어서 함께 살자.
눈물겨운 상봉이네요.
<laughs> 정말이에요, 공주님.
안쪽에도 노예가 많아. 지독하군. 인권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건가? 이 시대의 왕들은.
마크 왕은
그 질문에는 제가 답해드리겠어요.
누군가 다가오고 있어요.
에단 씨, 조심하세요. 아직 잔당이 남아있을지도 몰라요.
어머, 너무하네요. 절 이런 무레배들과 같은 취급하시는 건가요?
그럼 누구지? 여긴 자연스럽게 들어오기에는 상당히 깊은 곳인데.
그야 친구를 따라왔죠.
친구?
동생과의 재회를 축하해요, 메리. 이제 이분들에게 말 좀 해주겠어요?
어, 어? 이졸데 공주님?